희아의 테필린 완성을 축하합니다. 얼마가 걸린 거예요?
거의 사 년이요.
사 년이 걸렸다. 와.
가끔씩 그냥 살면서 갑자기 막 그냥 말씀이 떠오르고 요한복음 말고 다른 말씀으로 생명의 삶을 했을 때 더 자세히 나오는 게 있는데, 아, 그래서 이게 그 요한복음 이게 준 것 같아요. 전현수 전도사님이 아브라함이 예수님이 오실 걸 믿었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, 그때 제가 어, 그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인가 아브라함은 나의 때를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지 못하였느니라 했었는데 그 말씀이 생각이 나가지고 여기 앞에 왔어요. 어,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이랑 자기가 어떠한 죽음을 죽을 것을 의심이 일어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되게 자세히 알려주는 예수님의 삶인 것 같아요. 바리새인들이 계속 표적을 봤는데도 계속 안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음, 십자가에서 죽는 걸 많이 너무 무서웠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음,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붙잡고 그리고 담대하게 그냥 아니, 가룟 유다한테 그냥 가, 너와 아, 내가 하는 일에 속하라고 하고 정말 우리 사랑하시는 걸 알게 됐고, 구 장에서 맹인이었던 사람이 유대인들이 자기한테 욕했을 때 아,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을 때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했는데 맹인은 그냥 자기 눈을 바로 뜨게 해줬을 때 그때 바로 믿었는데 근데 유대인들은 그걸 계속 못 믿고 예수님, 하나님 아들이신 것을 인정 안 했는데 음, 월요일 헬라어 본문에서 믿는 사람이 천국 보화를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 맹인이 진짜 천국 보화를 받은 것 같아요. 음, 기도하고 이 말씀을 왜 외우는지 생각해보고 그리고 내가 지금 외우고 있는 말씀도 묵상해보면 더 마음에 와닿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열심히 외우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예를 들어서 어떤, 어, 어떤 인물에 대해서 나왔었을 때 나도 진짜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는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를 때 내 생각이랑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마음에 새겨둔 그 말씀을 기억해가지고 그 말씀으로 다시 돌이키고 붙잡거나 그 말씀을 말하고 싶어요. 또 그 말씀을 믿는 사람들한테 전하고 싶어요.